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엘 소비하는 잡덕들의 귤!
민규입니다.
예!
<laughs>
<laughs> 저는 어, 되게 좀 티엠아이긴 한데 뭐 저희는 언제 언제든 티엠아이 파티니까요.
네.
어, 저는 네 후반이고요. 말하면서 슬퍼졌어 지금. 저는 이십 대 후반이고 덕질을 아무래도 조금 많이 하는 편이긴 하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제가 덕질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다행히 제 직업상 시간이 그렇게까지 막 엄청 많이 잡아먹히진 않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제 직종은 이제 교육 쪽이고요.
음흠.
그래서 조금 시간이 나름 괜찮아요, 저는.
음흠.
그래서 덕질 재밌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덕질할 시간이 이제 충분한 거죠. <laughs> 그래도, 그쵸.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여전히 나는 모자라다.
아, 그쵸.
나는 이십사 시간이 너무 모자라다.
맞아.
모자라지 않으려면 잠을 줄여야 한다. <laughs> 그럼요.
죽어서 잠을 자야 한다.
잠은 죽어서 자도 돼요.
저희 진짜 숨 쉬듯이 덕질하고 있거든요. 진짜 비애를.
일상, 일상이 덕질.
아, 우선 저는 이제 제 닉네임은 이제 민규이고, 전 이십 대 중반에 정확하게는 뭔가 설계랑 디자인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요. 저는 제 직업 특성상 야근이 진짜 잦아요. 야근이 너무 많고 진짜 너무 덕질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힘든데 그 와중에도 불구하고 진짜 비엘 덕질하는 게 제 삶의 원동력 같은 <laughs> 존재여가지고 제가 꾸준히 열심히 덕질을 하고 있죠.
아, 얘랑 지금은 같이 사니까 그렇지. 얘 진짜 야근할 때는 연락도 잘 안 돼, 뭐도 안 돼, 이래가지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진짜 맨날 새벽 내내 언니랑 같이 톡했던 것 같아.
진짜.
어, 언니 이거 봤어?
어? <laughs> 맞아, 진짜.
이러면서 <laughs> 언니 이거 미쳤어?
새벽에 다.
이러면서 맨날 맨날 카톡하고.
아니, 제가, 제가 늦게 자니까 망정이지. 제가 일찍 자는 새나라의 어린이였으면 어쩔 뻔했어요. 우리 소통도 못하고 살았어요, 우리.
맞아.
그리고 일단 저희가 솔직히 말하면, 어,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원래 친구 관계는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간 대 인간 대 인간이라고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면 대 면으로 만난 사이가 아니에요, 저희가.
저희가 이제 어떻게 만났는지 좀 썰을 풀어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네.
음.
저희가 처음에 저희가 이제 각자 덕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오픈 채팅방이 있다길래 같이 뭐 비엘 덕질 뭐 이런 오픈 채팅방이 있길래 아, 재밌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얘가 있더라, 얘도 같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냥 내적 친밀도만 카톡하면서 쌓다가 같이 이렇게 오프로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음.
정모처럼 이렇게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만날 기회가 생겼는데 이제 그때 얼굴 딱 트고 번호도 트고 <laughs> 어, 거기서 되게 친해졌어요.
음. 거기서 되게 친해졌죠.
아, 근데 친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laughs> 제가 처음 만나자마자 <laughs> 처음, 처음 만나자마자 얘한테 제가 그때 한참 빠져있던 무언가를 들-, 그러니까 드라마 씨디를 살짝 이렇게 이런 게 있다.
하고 저한테 음.
이런, 이런 게 있습니다, 민규님. 이런 좋은 거를 사서 들으셔야 돼요 하면서 이제 들려줬는데
저한테 완전 취향 저격이었던 거죠. 아니 이렇게 좋은 걸 알려주시는 이 사람은 뭔가.
완전.
그래서 첫눈에 너무 호감이 된 거예요, 이 언니한테. 아 근데 진짜 너무 지금 생각해도 너무 신기한 게 솔직히 오픈 채팅방에서 이제 정모를 열었는데 그 정모에서 온 만난 사람이 정말 마음에 들고 이렇게 잘 맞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향도 너무 잘 맞고 생각하는 것도 너무 잘 맞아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빠르게 이제 친해지게 된 거죠. 어.
첫 만남에 약을 파셨다니.
맞아요.
<laughs> 네, 제가 첫 만남부터 약을 팔았습니다.
약 팔았어요, 진짜 저한테.
좀, 좀 미친놈 같았어요.
근데 진짜 대단한 거는 내가 그 약을 바로 흡입했어.
<laughs> 어, 바로 후비고 다리 힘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는 됐다.
맞아.
얘는, 얘는 나와 친구가 될 수 있는 친구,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이다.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런 게 있습니다. 어서, 어서 구매하시죠.
예,
해가지고 영업, 당일 영업 성공하고,
맞아. 아,
네, 그때부터 이제 좀 더 자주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오픈 채팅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맞아.
익명이라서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데, 음,
맞아. 그런 것도 있고, 또 친밀 좀 이렇게 하기가 어쨌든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좀 고루고루 이렇게 교류를 하는 편인데, 이제 얘랑 번호 트고 나서는 이제, 네, 급속도로, 시리 왜 이래?
음, 음, 음. 급속도로 친해져가지고.
급속도로, <laughs> 급속도로 친해지면서 이제 개인톡도 하고, 이렇게 좀 더 친해졌죠. 그렇게, 그렇게 친해지고, 저희가 이천십칠 년 구월에 처음 만났어요. 그러니까 처음 톡방을 들어갔을 때예요.
그때가, 어, 어,
이천십칠 년 구월이 톡방에 처음 들어갔을 때고, 그러고 한 톡방에서 한 삼 개월? 사, 아니다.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한 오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내적 친밀도만 쌓다가 이제 얼굴을 튼 거죠.
오 개월 계속 카톡하다가, 음. 근데 진짜 대단한 게 그때가 디페스타 기간이었어요.
딥페는 아니었고 이제 저, 제가 사는 지역에 이제 그런 딥페처럼 작게 여는 게 있었는데, 예.
너하고 아, 나 맞아 맞아. 소규모로 작게 여는 행사가 있었어요.
근데 딱 저희가 정모를 제가 사는 지역에서 했었거든요, 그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어, 마침 이게 연다. 우리 여기도 가보자.
음, 음, 음.
해가지고 간 거죠. 갔는데 거기는 되게 소금, 이게, 이게 서, 서울 코믹스 서코나 아니면 디페스타를 가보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가보시면 되게 스케일이 엄청 크거든요.
소규모고
근데 여기는 되게 작게 여는, 열었어요.
음, 음. 한 바퀴 둘러보면은 이제 음
그래서 거기 갔는데 어, 쓱 둘러보는데 아, 뭔가, 아, 뭔가 얘기도 잘 통하고 얘기도 잘 통하고 취향도 잘 맞고 이래서 아, 그래.
취향이
얘, 이 친구를 나의 덕친으로 삼아야겠다.
음, 음. 장, 아, 나 좀 외롭게 덕질 안 해도 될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이제 든 거죠.
어, <laughs> 맞아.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사는 지역도 그렇게 멀지 않았어가지고 가까웠어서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는 환경이 있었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음, 음, 음. 맞아.
제가 야근이 너무 잦아가지고
얘가 야근이 잦아가지고 자주 만나진 못했고 그냥 뭐 이런, 음.
계속 카톡으로 항상
맞아요. 그래서 이런 뭐 디페스타나 석호 요런 거 있으면은 같이 가실래요? 해가지고 <laughs> 예, 가, 같이 가실 분, 그러니까 오픈 카톡 어차피 저희가 오픈 카톡 하면서 정모도 한번 했겠다 이러니까는 같이 가실 분 해가지고 만나서 가기도 하고, <laughs> 예, 맞아요.
맞아. 같이 가고, 음, 음. 저요 저요 이러면서 같이 가면 항상 이 언니 있고 가면 항상 저 있고 그랬어요.
그래서 갔다 오고. 예, <laughs> 맞아요.
응.
다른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는 거의 빠지지 않고 항상 있었어서 그렇게 살다가 사실은 저희가 유튜브를 원래 계약을, 계, 계획을 한 게, 계약이란다.
항상 맞아. 음,
계획을 한 게 일 년이 조금 넘었어요. 지금 이천이십 년 사월이니까 일 년이 훨씬 넘었어요.
맞아.
한 일 년 사 개월, 일 년 오 개월 정도 됐거든요.
맞아. 계획을 하고 첫 영상을 찍은 게 사실 이천십구 년 사월이었어요.
계획을 한 게. 작년 사월, 그러니까 딱 일 년 전이다.
어, 딱 일 년 전이에요.
딱 일 년 전에, 딱 일 년 전에 저희가 첫 영상을 찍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치팅아트예요, 사실.
맞아요.
사실 우리가 <laughs> 치팅아트 리뷰를 먼저 올렸잖아요. 사실 그 영상이 네, 제일 처음 영상이에요.
저희 제일 처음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 진짜 우리한테 의미가 있으니까 이거는 편집해서 올리자 해가지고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됐는데 사실 진짜 일 년 전부터 저희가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진짜 한번 비엘 덕질을 우리끼리만 하지 말고 여러 사람들이랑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계획을 했었어요.
치팅아트가. 맞아요.
근데 이제 지역이 너무 다르고 제가 야근이 잦다 보니까 이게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는 그래도 시간이 조금 되는 편이지만 저는 편집 툴을 다룰 줄을 몰라요.
음, 음.
<laughs> 편집 툴을 다루시는 건 이분이신데, 이분이신데 <laughs> 이분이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그게 안 돼가지고 이제 조금 저희가 좀 걸렸죠, 시간이.
저거든요. 제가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지내다가 한 세 달, 네 달쯤 전에 저희가 통화를 했어요. 통화를 하다가 이제
그쵸. 우리 진짜 이렇게 손 놓고 있으면 안 된다.
어, 안 된다.
우리 지금 일 년 전부터 계획했는데 지금 영상을 한 개도 올리지를 못했다. 근데 편집은 제가 하는데 제가 시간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더 이상 미루지 말자. 우리 진짜 유튜브 하기로 했으니까 한번 해보자.
음, 맞아요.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채널을 딱 하게 됐죠.
맞아요. 채널만 팠죠, 그때. 채널은 파놓고 이제 또 아무것도 못하고 손 놓고 있다가 이제 민규가 어, 직장을 이직을 하려는 마음을 먹고 이제 직장을 이직을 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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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여기선 내가 얘기할게.
어.
왜냐면 제가 이직을 하게 된 그 사건이 지금 <laughs> 되게 제일 큰 이슈거든요. 우리가 진짜 유튜브를 제대로 할 수 있게 된 가장 음, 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맞아요. 진짜 이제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는데 야근이 너무 잦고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덕질을 제 마음껏 이제 못하게 되니까 이제 너무 제 자신이 너무 과부하가 걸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언니랑 같이 덕질을 안 해봤으면 또 모르겠는데 언니랑 계속 이제 덕질을 하고 좀 더 재밌게 덕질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욕심이 나는 거예요. 이게 이, 이 언니랑 둘이서만 덕질을 해도 이렇게 재밌는데 여러 사람들이랑 다 같이 덕질을 하면 진짜 얼마나 재밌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우리 비엘 냄새만 나도 진짜 우리 댓글들 주접들이 진짜 다 비엘러들 와가지고 너무 좋다고 다 주접 떨고 있는데 도대체 우리나라 비엘러들은 도대체 어디서 덕질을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다 숨어 계셔, 꽁꽁.
저는 진짜 여태까지 저 혼자만 비엘 덕질을 하는 것처럼 진짜 느껴질 정도로 진짜 저 혼자만 덕질을 하고 있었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언니 만나서 덕질하게 되니까 너무 재밌어서 우리 진짜 우리만 덕질하는 것도 좋지만 유튜브 개설해서 진짜 재밌게 덕질하자 이런 생각까지 드니까 제가 늦게까지 야근하고 막 힘들게 일하고 하는 게 진짜 너무 좀 회의감? 그리고 과부하? 이런 게 걸려가지고 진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 직장을 좀 정리를 했죠.
음.
그러니까 원래는 그러니까 다 겹쳐 있었어요.
대부분
이것도 있었지만 이제 제 자신이 이제 아 이제 여기까지 이 회사는 여기까지 진짜 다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회사를 이제 퇴사를 하고 이제 이직을 이제 이 언니가 사는 지역으로 이제 알아봐야겠다 하고 생각하는 그 와중에 언니가 저한테 또 진지하게 우리 집에서 그럼 같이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집을 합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우리 비의 그 인트로 영상에 마- 맨 마지막에 통화 그 내용이 있어요.
내용.
근데 그게 진짜 찐이에요.
그렇게 해서 같이 살자. 관대한 귤이 너와 함께 <laughs> 살아주겠노라.
음. 같이 살아주겠다.
아, 그래서 오게 됐죠.
음.
다행히. 그래서 아 근데 사실 그거 전화할 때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저희 어서 오세요.
그래서 나오 아 잠깐만요. 나홀로 덕질이죠, 애잔. <laughs> 그러니까요. 저도 얘 볼 때 항상 애잔했어요.
맞아.
이렇게까지 불쌍한 친구가 있을 수 있을까.
맞아, 진짜.
<laughs>
나 혼자 시간 내가지고 덕질하고 알고 싶은데 나랑 공감해주는 사람은 없고.
아니 내가 뭔가 아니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이렇게 좋은 게 있어서 야 미쳤다 민규야 이거 봐라 이러면서 막 보내주면 대답이 없어.
아, 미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나를 알아줄 사람이 없는 거야. 다 하나 만들어놨는데 너무 바빠. 그러니까 뭐 같이 못 알아. 그리고 이제 새벽에 나 혼자서 혼자서 이제 새벽에 예 뭐 웹툰을 보거나 뭔가 나 혼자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이제 그때 연락이 오는 거죠.
새벽에
그러면 이제 그때 또 다시 또 제, 대답해주고.
막 얘기하고.
맞아요. <laughs> 비엘 냄새만 나면 친구랑 카톡 난리 나요. <laughs> 저도 그래요. 저희도 그래요.
맞아.
저희도 뭐 그냥 뭐 영화를 본다거나 뭐 아니면 뭐 그냥 웹툰 일반 일반 웹툰을 뭐 가끔씩 보는 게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본, 봤을 때 이런 뭐 브로맨스가 나온다거나 이러면 야, 브로맨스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 브로맨스가 얼마나 깔리고 깔렸게요.
아유, 그럼요.
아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마구니 껴있는 상태에서 조금만 시선을 틀면 우리 많잖아요. 근데 진짜 이거 하나하나 진짜 같이 알아줄 사람이 진짜 없었다가 이렇게 동메이트가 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이제 너무 즐거워버린 거예요.
맞아. 다들 숨어 있고.
이제 이 맛을 알아버려서 아, 나 진짜 진짜 나 마음만 먹으면 진짜 이 이직해서 이 언니랑 지역을 맞춰야겠다 생각하는 판에 진짜 살림까지 진짜 같이 합쳐버릴 줄은 몰랐는데.
그러니까. 맞. 너무, 너무 좋지.
아, 네.
혼자, 혼자 파면 너무 슬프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정말 너무 슬, 슬프잖아요.
네.
이게 막, 이게 혼자 할 때는 모른다 또? 혼자 할 때는 아, 너무 좋다.
맞아. 몰라.
혼자 보면서 막 끙끙 앓면서 아, 너무 좋다 이러는데 이게 또 막상 어떤 사람이랑 한번 탁 트기 시작하면 <gasps> 막 기쁨이 막 배가 되는 거야.
몰라요. 저,
막.
맞아.
아, 너무 너무 좋다니까요.
진짜 그 하나 가지고, 진짜 그 한 장면 가지고 한 시간을 떠들어도 진짜 재밌게 떠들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너무 너무 최고지 최고.
맞아.
<laughs> 귤님 광공급 박력이래.
아, <laughs> 맞아.
어떻게 하셨어요? 저 광공인 거.
맞아. 야, 너 우리 집에서 살아. 진짜? <laughs> 그래도 돼, 언니? 언니, 근데 괜찮아?
집에 <laughs> 저 집에 에비앙은 아니지만 탄산수만 가득 있습니다. <laughs> 탄산수만 먹고 살아요, 저.
맞아요. 탄산수는 항상 갇혀 사는 사람이에요, 이 언니.
탄산수만 먹고 살아요, 저. 아, 숨어있는 브로맨스 찾기. 제일 잘하는 거. 우리 제일 잘하는 거.
맞아.
야, 이거다.
제일 잘하는 거지.
이거 봐라. 아무튼 그런, 그런 거였고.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같이 살면서 이제 살기 전에 전화 통화하면서 이제 사실 좀 걱정되잖아요. 왜냐면 다들 동거를 하거나 다른 친구랑 같이 하우스메이트를 해서 살면 평생 알던 친구랑도 <laughs> 절연하고 절연하고, 절연하고 개판 싸우고 다시는 안 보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사실 저도 되게 주변에서 많이 봤거든요.
맞아. 허다한데.
그런 친구들. 근데 그랬는데 그래서 그게 이제 좀 걱정이 되니까 얘한테 물어봤죠. 너 혹시 이런 거 괜찮냐? 나는 정말 게으른 사람이다. 세상 게으르다 나는. 정말 괜찮겠냐? 우리 집, 어, 깨끗할 날이 거의 없다. <laughs> 난 청소를 잘 안 한다. 너 괜찮겠느냐? 그리고 정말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다, 민규야. 우리 집은 있는 게 없어.
음, 진짜 그릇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laughs> 정말 가지고 있는 게 없어. 어, 맞아요.
그런데 제 반대로 저는 살림살이를 되게 다 갖춰서 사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진짜 짐이 많았는데 그 짐을 다 가지고 왔는데도 민폐가 아닐 수가 있다는 게 너무 놀랐어요. 진짜. 보통은 살림을 합치면 좀 짐을 덜어가지고 오잖아요. 근데 나는 짐을 바리바리 다 싸가지고 왔는데도 와, 이게 과하지 않았어. 너무 너무 없이 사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갖추지 않고 너무 갖추지 않고 진짜 관공집이었어요. 진짜 처음에 왔을 때 아무것도 없어.
있는 거 침대. 아, 침대 있어요. 침대 심지어, 침대 심지어 두 개나 있어, 막.
침대 있고. 맞아. 아니 너무 관공집이잖아요. 있는 게 없어.
침대 있고 암막 커튼 있고, 어, 탄산수 있고 관공집 아닙니까?
아 그래 그래가지고 진짜 전부 다 가지고 왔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아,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완벽한 관공이죠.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게.
맞아요. 다행이에요. 왜냐면 얘도 정말 <laughs> 게으르거든요.
음. 아니, 둘 다 적당히 게으러요.
같이 게을러요.
어, 적당히.
같이 게을러서.
그 게으르다는 게 그냥 청소?
아까 그러니까 저희가 딱히 막 뭔가 엄청 뭔가에 막 예민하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청소 정도?
되게 무난무난한 편이라서 잘 맞고 다행히 성격도 잘 맞았고
음. 아, 그리고 이게 살아보니까 분담이 되는 게 너무 좋은 게 저는 주로 청소를 되게 많이 잘 하고 언니는 요리를 되게 잘해요.
다행이었죠. 아, 네, 맞아요.
근데 저한테는 먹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맛있는 걸 먹는 게 진짜 제 삶의 낙인데 그것도 하나의 낙인데 이제 언니가 요리를 너무 잘하니까
제가 제가 집에 아무것도 없이 정말 광공의 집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요리는 못하는 편은 아닌데 해먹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laughs> 해먹는 것도 너무 귀찮고 또 뭐랄까
갖춘 게 없어. 그릇이 없어요, 여러분. 집에 그릇이 없어.
요리 도구도 없었어요.
네, 아무것도 없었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있었어요. 사실 이사를 처음 이 집으로 이사를 처음 왔을 때는 이제 아, 그래 그래도 사람이 게으르게 살면 안 되지. 이제 좀 게으름을 떨치고 좀 부지런하게 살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이제 열, 열심히 여러 가지를 구매해서 왔지만 그것은 뭐 한 달도 가지 않았다는 거.
쓰지 않았다.
제가 그렇죠 뭐. 한 달도 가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버리다, 버리고 막 누구 주고 이러다 보니까는 집에 남는 게 없었는데 얘는 정말 좀 뭐랄까 밥심으로 사는 애거든요.
음, 음.
못 먹으면 안 돼요. 저는 귀찮으면은 그냥 띵기거든요. 그냥 띵기고 안 먹고. 아 근데 얘는 얘는 정말 잘 먹어야 돼요. <laughs> 안 먹으면 힘이 없어서 편집을 못 해.
맞아.
덕질을 못 해.
언니, 배 안 고파?
그래서 아 진짜 얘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오면은 되게 나를 배려하는 것처럼 언니 혹시 배 안 고파?
밥 언제 먹어?
아니 언니가 안 고프면 나 괜찮아. 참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눈에서는 막 안 먹으면 죽이겠다.
배고파가지고 곧 아사할 정도로
좀 이런 어, 그런 눈빛으로 날 쳐다봐요. 그러면 어 그래 알았어 밥 먹자 이러고 슥 일어나가지고 이제 부엌을 가죠. 좀 그런 편이에요.
밥하고. 그래서 오히려 진짜 우리는 같이 살아가지고 순기능이 되게 많아졌어요. 같이 사는 게 많아졌어요.
어, 네. 플러스 되는 요인이 많았, 많아졌어요.
언니는 나를 위해서 끼니를 챙겨하기 때문에 <laughs> 주방에 들어가서 밥을 하기 시작했고, 저는 언니가 해준 밥을 먹기 위해 설거지와 청소를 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진짜. 진짜 너무 다행이었어요. 그러니까 같이 유튜브 채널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같이 사는데도 어떻게 잘 맞게 돼가지고
그럼요. 제가 제가 돈과 요리를 담당 <laughs> 돈과 요리를 담당하고 이 친구 그럼요.
돈과 요리를. 저는 편집과 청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편집 편집하느라 고생이 많아요.
맞아.
얘가 얘가 저 체력도 많이 없어요.
많이 없는데 언니가 꾸역꾸역 깔때기로 이제 밥 먹으면은 이제 그걸로 버텨가지고 이제 하는 거죠.
<laughs> 체력이 많이 없어요. 맞아. 스포 <laughs> 적당한 게으름, 네, 적당한 게으름과 스폰지밥과 뚱이도 못하는 동거를 성. <laughs> 아, 걔네는, 야, 걔네는 그러게 그렇게 세상 친하고 잘 맞는 친구들인데 걔네도 못하는 동거를 우리는 한다야.
맞네. 진짜. 어.
크, 좋네요.
응.
이제 처음에는 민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가 촬영을, 첫 촬영, 두 번째 촬영을 그렇게 했었는데 이후에 이제 살림을 합치게 되면서 아예 이제 덕방은 저희의 작업 공간이 된 거죠.
응. 아지트가 돼버렸죠.
네, 아지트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 컴퓨터도 다 여기 있고 <laughs> 저희 컴퓨터도 다 여기 있고 이제 뭐, 뭐 할 때 아니면 덕질할 때 여기 앉아서 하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같이 있으니까 확실히, 확실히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진짜.
근데 저희가 아직은 카메라를 조금 내외를 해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있어서 사실 저희 일상이 더 재밌거든요.
<laughs>
<laughs> 저희 일상이 더 웃겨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아직 카메라를 조금 내외를 해가지고.
어색해가지고.
맞아.
그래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적응을 하겠죠.
맞아.
응.
저도 청소는 한꺼번에. 하, 지우님도 역시 청소는 한꺼번에 하는 거죠.
맞아. 근데 그 한꺼번에 하는 그 텀이 이 언니는 이 엄보, 언니보다 제가 이제 짧아서 제가 청소를 하는 거고
아, 텀, 텀이 좀 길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둘 다 몰아서 하는데 텀이 저보다는 얘가 좀 더 짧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이제 보다 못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유. 좀 이러고 벗고 일어나는 편?
<laughs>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뭐 그런 거죠.
아, 맞아요. 한 번에 좀 하는 편이고. 언제 한번 카메라로 덕방 구경 좀 시켜주세요.
아유, 그럼요.
대리만족하고 싶어요. 아, 그럼요. 네, 해드릴게요. 나중에 언젠가 계획을 잡아서 라이브 방송 때 제 덕방을 한번 구경시켜드릴게요.
저희 굿즈 진짜 많아요. 덕방에.
<laughs> 많아요.
진짜.
그리고 이제 맞아요.
꿈에 그리던 그런 공간?
그 드라마CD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리가 없어가지고 몇 개는 박스에다가 넣어놓은 게 많아가지고 걔네들은 이제 꺼내기가 좀 힘들어서 그냥 두고 이제 제가 꺼내둔 거라도 이렇게 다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음.
보여드릴 수 있어요.
맞아요.
<laughs>